오늘은 르노 세닉을 시승하러 가는 날이에요. 이미 여러 차례 공개한 적이 있었죠. 가장 눈길을 끄는 건 그거였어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단계적으로 위에 루프가 밝아지는 거. 어, 좀 신기하긴 했었죠. 이 전기차들이 보통 배터리가 밑에 들어가니까 차가 높아지거든요. 파노라마 루프 같은 거를 거의 대부분 탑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야 머리가 좀 더 높게 뚫을 수 있고 공간감이 넓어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 차도 이렇게 돼 있죠. 이 차는 비엠더블유 아이 파이브고요. 시닉도 그렇게 해놨는데 이 차는 좀 더 작은 차입니다. 길이는 사 점 오 미터 정도 되고 휠베이스가 이 점 팔 미터가 조금 안 되거든요. 사천만 원, 오천만 원대 살 수 있는 전기차들 비교를 해보면 폴스타 투, 기아 이브이식스 이런 차하고 조금 비슷한가? 이브이포하고도 비슷한데 이게 좀 모양들이 다 다르게 생겼죠. 이 차는 좀 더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모양인데 조금씩 다들 비슷하지만 달라요. 아, 또 한 가지 취재해야 될 거리가 하나 있는데 이 차 판매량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몇백 대 정도 들여와서 팔고 더 이상 안 들여올 수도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건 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이게 자동차 제조사마다 전기차를 판매해야 하는 비율들이 있는데 그 의무 비율을 채우기 위해서 가져왔던 것들, 그런 게 바로 뭐 르노의 트위지 같은 거였거든요. 오늘 시승 시간 그리 길지 않기 때문에 가면서 준비를 좀 했고 도착하자마자 시승해서 한번 특징들을 확인해 볼게요. 르노 세닉이고요. 에스유브이입니다. 엠피브이냐 에스유브이냐 제가 직접 질문을 해봤는데 에스유브이라고 답변을 하시네요. 개발부터 에스유브이다. 옆에서 보면 이십 인치 휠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휠을 굉장히 크게 이삼오, 사오, 이십 인치를 사용하면서 이거 진짜 에스유브이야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데, 야, 이건 마름모 여기, 여기도 있고 이렇게 크게도 있고 더 크게도 하나가 있고, 요 은색은 플라스틱 커버고 여기는, 어, 요것도 커버고, 그리고 충전구가 여기 앞에 있어요. 이게 그렇게 편하지는 않을 텐데 앞에 있네요. 여기는 급속 충전을 하려면 빼게 돼 있고, 아, 이 외부에 실링이 되어 있네요. 돼 있고 불도 들어오게 돼 있어서 야간에도 잘 보이게 만들었고요. 음, 옆에서 보면 그렇게 크지 않은 에스유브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 여기 뭔가, 아,
가까이 가시면 알아서 열리는 경우도 있고,
네. 아, 이렇게 되면 나오고요.
네, 그리고 출발하시면 바로 이렇게 일어났어요.
아,
안에서도 그리고 이쪽에 이걸 이렇게.
자, 일단 차를 처음 탄 첫인상은 굉장히 좋네요. 뭔가 심플하고 편하고 단순하게 돼 있어요. 어, 사이드미러도 광각을 넣어놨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운전하는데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에 차가 있으면은 주황색으로 경고를 여기서 해주네요. 그것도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전방 시야는 A필러는 사실 조금 거슬리는 편이에요. 필러가 꽤 두꺼워요. 여기에 Face 아이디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조금 다른 차에 비해서는 A필러가 두껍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뭔가 우리가 현대나 기아의 차에만 익숙하다가 지금 다른 브랜드의 차를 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이 방향지시등 소리부터가 다르네요. 정면에도 십이 인치대 그리고 오른쪽에도 십이 인치대 디스플레이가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이 디스플레이들이 다 운전자를 보고 있어요. 이렇게 딱 마주보는 느낌이고, 그리고 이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정말 좋다고 생각되는 게 우리가 진행 방향 쪽의 내비게이션을 넓게 보면 좋겠는데 이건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잖아요. 넓게 앞으로 쭉 보여주는 이런 모양이라 굉장히 좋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다 되고요. 자체 내비는 들어가 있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카플레이로 연결한 티맵이 정면에까지 나와요. 이렇게 앞에 디스플레이에 크게 티맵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더라도 사실 뭐 그냥 그렇게 불편하지 않게 잘 쓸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운전대 아래 버튼을 보면은 멀티센스라는 버튼이 있는데 좀 돌리고 싶게 생겼지만 누르는 버튼입니다. 이걸로 주행 모드를 조작할 수 있는데 컴포트가 있고요, 에코가 있고요. 여기 보면 바뀌죠? 스포트, 스포트는 역시 빨개지는군요. 이 차는 모든 트림이 앞바퀴 굴림으로만 나옵니다. 사륜구동은 없고요. 어, 출력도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마력으로는 이백 마력이 훨씬 넘지만 이게 그다지 이렇게 초기 발진 이런 쪽에 세팅을 한 것은 아닌 것 같아 보이는 게 제로백이 팔 초대거든요. 그러니까 뭐 강력하게 막 튀어나가는 그런 전기차의 느낌은 아니에요. 대신에 이렇게 앞바퀴 굴림 방식으로 세팅을 하면은 장점이 있죠. 뒤에 트렁크가 넓어져요. 폴딩하면 이 정도 공간이 나오고요. 뒤에 좌석과 트렁크 사이에는 단차가 좀 생겨요. 그리고 반대로 여기를 봐도 꽤 깊은 단차가 있죠. 이렇게까지 트렁크를 깊게 파놓고 만들 수 있었던 거는 이 뒤에 모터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이죠. 뒷좌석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차는 사 점 오 미터가 안 되는데도 뒤에 좌석 공간을 많이 확보를 해놨습니다. 특히 위에가 이 천장이 뚫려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확실히 좋아요. 이게 르노의 자회사 암페르가 만든 플랫폼인데 전기차들을 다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배터리는 엘지 것을 사용하는데 그 배터리 위에 Fireman Access라는 동그란 단자가 있어요.
배터리는 보통 밀봉되어 있는데 이 Fireman Access라고 하는 이 커버는 열이 발생하거나 고압의 물을 쏘면은 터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배터리 안으로 소방관들이 물을 직접 주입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게 프랑스 르노에서 소방관들하고 직접 협업을 해서 연구를 해서 개발한 것인데, 한 가지 걱정이 있기는 해요. 이 차를 올해 구백구십구 대 예상하고 있다는데 우리나라에서 천 대 미만 팔린 차에 대해서 소방관들한테 뭔가 교육이 가능할 것인가. 르노에서는 이 Fireman Access 특허를 공개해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데 사실 이걸 적용한 차를 지금 처음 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널리 퍼지면 좋겠지만 얼마나 적용될지는 사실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더 있는데 Fireman Switch라는 게 있어요. 만약에 차가 충돌해서 에어백이 터지는 이런 사고가 발생하면 자동으로 배터리 단자를 분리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배터리와 연결이 끊어지도록 만드는 장치죠. 지금 이 차는 구십육 퍼센트까지 배터리를 충전해 놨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오백칠십구 킬로미터라고 뜹니다. 지금 전비가 되게 잘 나왔군요. 이게 지금 킬로와트아워당 칠 점 일 킬로미터가 나왔으니까 보통 사에서 육 사이가 나오는데 이 차 굉장히 전비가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은 아주 작게 간간히 들리고 있는데 이 차의 주행음이 좀 독특해요. 전기차에서 이 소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이 차에 들어가는 모든 소리들은 장 미셸 자르라고 하는 프랑스의 음악가하고 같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은 원페달로 주행을 하게 됩니다. 어, 활성화를 해봤어요. 속도를 조금 높이니까 이 느낌이 굉장히 좋아지네요. 어, 차가 뭔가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하게 잡고 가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이십 인치 휠씩이나 사용을 했으니까 좀 너무 통통 튀거나 단단하거나 이런 느낌이 들 것 같긴 한데 그거를 넘어서는 부드러움이 살짝 있어요. 이거 약간 르노의 그랑콜레오스를 탔을 때 그 느낌하고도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르노 코리아에서 튜닝을 하면서 요런 포지션을 딱 이렇게 요 느낌을 맞춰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사실 기본적인 주행감에서는 현대기아보다 좋은 것 같아요. 원페달 작동 잘 되고요. 회생제동을 좀 바꿔볼게요. 회생제동을 아예 껐습니다. 그냥 일반 차와 똑같이. 아, 이러면은 페달 민감도와 관계없이 기본적인 내연기관차하고 거의 동일하게 운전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럼 브레이크가 좀 어색해지네. <laughs> 브레이크가 약간 민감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달리다가 가까이 갔을 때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처음에는 약하게 들어가다가 좀 세게 들어가는 때가 있고요. 떨어질 때 세게 떨어져요. 그랑콜레오스에서도 사실 저는 브레이크가 조금 불만이었는데, 하이브리드에서요. 근데 이 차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떨어질 때 회생제동과 브레이크 떼는 것과가 뭔가 박자가 안 맞는 느낌이 약간 있어요. 어, 기본적인 엔브이에이치 성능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소음과 진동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랑콜레오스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아주 잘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속도를 조금 올려가니까 점점 이 차의 승차감이 어, 기분 좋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뭔가 핸들링도 지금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날카로워요. 이렇게 딱딱 돌려서 갈 수 있는데 크게 많이 움직이지 않고 조금만 돌려도 조향을 아주 편하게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 뭔가 와인딩을 달리는 맛이 있겠는데요. 확실히 이렇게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사이에서 달릴 때에는 승차감도 좋고요. 이 노면하고의 이 뭔가 말랑말랑한 듯 찰지게 간다 그래야 되나, 탁 붙어서 가는 이 느낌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조합이 정말 잘 된 승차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코너를 돌 때 운전대에 이 딱 돌아가는 느낌, 이것도 정말 좋아요. 우리가 보통 많이 운전하는 속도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요때의 주행 감각이 굉장히 좋게 잘 세팅이 돼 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지금부터는 추월을 위한 가속을 잠깐 해보죠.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요. 빨개졌죠? <laughs> 어, 재밌는 사운드 세팅이 있는 것 같은데, 스포츠 모드에서 가속을 쫙 누르면은 앞쪽에서 마치 흡기가 계속 이루어지는 듯한 슉 하는 소리가 들려요. 스포츠 모드에서 가속력은 그렇게 막 대단하게 막 밀고 나가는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이게 전기차에서는 자중할 필요가 있는데 너무 가속력이 좋다 보면은 사람들이 멀미를 할 수가 있거든요. 평소에도 출발하고 멈춰서고 이럴 때 쑥쑥 나가면은 멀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가속력을 초반에 억제시켜 놓는 차들이 있어요. 어, 니로가 대표적이죠. 그런데 이 차는 가속력을 적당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타고 다니기는 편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거는 그냥 누가 운전하더라도 편하게 운전할 수 있겠다. 그런데 크기나 가격에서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게 뭐 이브이쓰리나 이브이포 이런 차들이 생각이 나는데, 모터가 앞에 있고 앞바퀴를 굴린다는 점에서 같은 구동 방식을 가졌는데 그 차들은 토크 스티어 같은 현상들이 일어났어요. 앞에 예전에 엔진이 있게 되면 엔진이 가운데 있지 않고 어느 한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엔진과 가까운 쪽의 출력이 조금 더 좋아지면서 이 가속 페달을 밟으면은 토크로 인해서 한쪽으로 차가 기우는 현상들이에요. 근데 이게 이 전기차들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데, 근데 지금 이 차에서는 그거보다는 조금 덜하지만 나타나긴 나타나요. 지금 가속 페달을 평평한 다리 위에서 밟아보면 쭉 밟았을 때 정면으로 직진을 하지 않고 살짝 오른쪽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근데 뭐 운전대가 팍 꺾일 정도의 그 정도는 아니고 아주 쭉 가다 보면 조금씩 오른쪽으로 쑥 넘어간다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의 torque steer가 일어납니다. 뭐 이건 평소에 그렇게 가속을 세게 하지 않는다면 느끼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지만 좀 더 이 억제를 조금 해놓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육십 킬로미터에서의 주행감, 이 느낌은 정말 좋네. 자, 지금부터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사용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앞차를 잡았고요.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다. 잘 따라가고 있고요. 이 내비게이션에 아쉬움이 좀 있긴 한데 이 앞에 화면이 그냥 내비 화면만 나오고 여기에 turn by turn의 메시지들을 좀 주면 좋겠는데 그런 건 나오지 않네요. 구백 미터 우회전 같은 게 요 앞에서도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거는 나오지 않아서 좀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그러면 잠시 음악을 들어볼까요?
Another day, another way for me to.
오디오는 꽤 괜찮습니다. 하만 카돈이 들어갔는데 소리가 되게 선명한 편이고요. 중저음도 굉장히 잘 밀어주고 있습니다. 오디오는 기대 이상으로 좋은 것 같고요. 다만 이게 좀 컨트롤하는 게 조금 뭔가 어색하다 그래야 되나? 아직도 이 운전대 밑에다가 이렇게 어, 레버를 이용해서 여기서 볼륨과 다음 곡 이거 여기다 넣는데, 이게 사실 요즘에는 운전대에 많이 들어가는 추세이긴 하잖아요. 근데 이 뒤에 레버를 사용해서, 요거는 오너들은 익숙해서 정말 편하게 쓸 수 있겠지만 저희처럼 시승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한 방에 딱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잘 보이지도 않고 조작하기가 쉽지 않은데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조수석에서 만약에 볼륨을 조절한다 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이 터치 버튼을 사용해야 됩니다. 여기 더하기 이렇게 볼륨이 딱 이렇게 돌려서 조절하면 좋긴 할 텐데 어차피 운전자가 뭐 조작을 할 테니까 그래도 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차 제가 지금 타면서 처음 타면서 느꼈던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좀 차가 쫀득쫀득하다 라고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일단 이 차에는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프랑스에서 미쉐린하고 이 르노가 같이 타이어를 개발했는데, 유럽에서도 특히 프랑스에서 전기차 chasm 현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중소형의 전기차, 전동화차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소비자들이 이 차 전기차를 좀 이렇게 어색해하고 이상해하는 이유가 뭔가 전기의 그 익숙하지 않은 작동, 작동음, 뭐 윙 나가고 윙 멈추고 이런 것과 그 다음에 그 하부에서 오는 다다다다 하는 소음들과 이런 것들이 어색하다는 거였죠. 그리고 디젤 엔진의 소형차들을 많이 탔던 사람들이긴 한데, 근데 이거 뭔가가 좀 전기차는 너무 차이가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방식으로 르노에서는 이 차에 하이브리드와 비슷한 느낌을 주도록 많은 튜닝을 했다고 합니다. 가상 사운드 나오는 것도 그런 하이브리드와 비슷한 느낌을 주도록 비슷한 소리로 만들었다고 하고요. 미쉐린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건 미쉐린하고 타이어를 같이 만들면서 컴파운드를 좀 더 부드럽게 만들었다고 해요. 그런 승차감들이 좀 더 전기차스럽지 않고 하이브리드에 가까운 느낌을 주면서 좀 더 승차감에서 그리고 좀 더 어색하지 않은 느낌을 주는 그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앞에서 지금 제가 가속하면서 뭔가 슉 하는 소리가 들어온다, 이게 뭐지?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거는 모터가 작동하는 소리이기도 하고 일부러 그 소리에 가상 사운드에 약간 슉 하는 느낌을 더 집어넣었다고 해요. 그래서 두 가지가 섞이면서 진짜 내연기관이 작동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살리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차는 기본적으로 소형 에스유브이 내연기관차하고 하-, 특히 하이브리드 차하고 비슷한 느낌을 갖도록 해놨어요. 그리고 이 회생제동의 브레이크가 살짝 뭔가 떨어질 때 어색하지 않나 라고, 이건 회생제동을 오프한 상태라고 생각을 했는데 회생제동은 완전히 오프가 되지가 않아요. 가장 많이 낮춰놓은 상태에서도 powertrain의 엔진의 작동 상황을 보면 회생제동이 작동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들이 한꺼번에 작동이 되면서 이 브레이크의 담력과 회생제동의 요런 약간 이런 느낌들, 요것도 마치 하이브리드 차를 탈 때와 비슷한 느낌으로 맞췄다고 해요. 그래서 이 르노 세닉은 제원표상보다 훨씬 재밌고 편하고 안락하게 탈 수 있는 차라고 말을 하고 싶고요. 또 조수석에다가 아이들 카시트를 끼울 수 있게 아이소픽스를 만들고 거기에 맞는 안전장치를 같이 넣은 거, 이런 것들도 경험에서 많이 우러나서 잘 고민을 해서 차를 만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하나 또 듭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된 차고요. 우리나라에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런칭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처음 시승을 하고 있는 거고요. 생각보다 차는, 어, 좋아요. 아직은 보조금이 확정되지 않아서 가격이 뭐 정확하진 않지만 사천육백만 원에서 오천칠백만 원 사이면은 실제로 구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보조금을 받았을 때 서울 기준 정도로 보면 말이죠. 자, 오늘은 르노의 세닉을 이렇게 시승했습니다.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좋은 차였어요.
에스유브이의 승차감을 가졌고 좀 뭔가 전기차지만 단단하고 통통 튀는 느낌이 전혀 없는 아주 쫀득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차. 온 가족이 함께 탄다면 정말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르노가 이렇게 새로운 차를 하나 가져와서 우리나라에 선보인다는 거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좀 더 다른 방식과 그리고 전기차 화재에도 대응하는 또 다른 솔루션들, 이런 것들을 만날 수 있었거든요. 그런 면에서 꽤 의미가 있는 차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편하게 탈 수 있는 전기차를 찾는 분에게는 강력 추천합니다. 르노의 세닉이었습니다.